추고, 현이. 뒤돌아서 또 엉덩이 춤춰. 뒤돌아서. <laughs> 노래?
노래가 안 나왔잖아. 노래가 없잖아.
노래는 엄마가 찾아줄게.
아, 독도는 우리 땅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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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땅, 우리 땅 그거 해봐요.
근데 내 핸드폰 어디서 봤어?
독도는 우리 땅.
내가 여기다 놓은 것 같은데?
우리 우리 그리고 멘트가 무기.
아니.
잠깐만. 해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나가서 해봐.
잠깐만, 엄마가 음악 틀어줄게.
시작.
동영상이에요?
응.
동영상?
아니, 그냥 노래를 틀어줘.
어, 여기 들어가서 해.
어, 동영상을 찍어줄게. 그러니까 현이가 춤을 막 이렇게 춰야 돼. 알았지? 잠깐만, 독도는 우리 땅으로?
네. 엄마! 따개비!
응.
따개비! 따개비! 첫 번째.
그니까.
방정, 방정.
<laughs> 응.
그거요.
어, 한다, 이제, 이제 한다.
어, 자.
빨리 가봐.
갈 거야.
시,
잠깐만.
이거 시작한다.
시.
아직, 아직, 아직. 잠깐만. 아직.
그런데 아빠 에이비형이에요?
아니, 에이요.
아빠는 A형이야.
현이는요? 현이 에이형이에요?
에이비형.
에이비형? 예, 에이비형. 저리 가라.
자.
나는 에이비형.
한다. 이제 한다.
누가
성원아, 현이 방해하지 말고. 각자 춤을 춰, 각자. 성거에서 가서 쳐야지.
아니, 나 못하겠어.
오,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어, 여기로 오면 현이가 가려지고. 옳지. 응. 자.
울릉도, 울릉도, 비켜 따라.
들어가서 쳐.
해드리고요. 그래서, 나무, 잡았어요. 너무나겠다.
이렇게 쳐봐, 이렇게 해봐.
네.
다르게도 쳐봐야지.
삼십, 삼십일, 삼십칠, 삼십이, 삼십삼, 삼십삼, 삼십삼.
옳지.
에, 뭐야? 천삼백인데.
그거는 개장 전이잖아. 바뀌었다니까? 어, 어, 조심, 조심.
나 그냥, 그냥 나가고 싶다.
현이 또 엉덩이로 흔들어서 춤춰봐. <laughs> 그거 먹어야 돼. 먹어.
응.
끝.